어, 들어간다. 찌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왔습니다. 왔다. 싸, 사이즈 좋다. 드랙 풀리면서.
오른쪽 보를 타고 올라간다. 오른쪽 보를 타고.
감사합니다.
다 됐어요. 다 내렸어. 예.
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양지암 줄바위에 또 하선을 했습니다. 와, 물 빠지니까 이 하선하고 짐 올리기가 조금 빡시네요. 저희 일행 뱅이사 저희 줄바위 저 왼쪽 편에 내렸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낚시 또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고고. 잘 들립니까? 됐네. 자, 썬구리 끼고 태양이 떠오르네. 아따, 노을이 많이 친다. 가봅시다. 밑밥이 얼었네. 돌덩이 돼 있다.
이 view가 멋지네요.
아, view 멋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낚시 달력 그림 같아요.
음, 맞아요. 감사합니다. 어, 들어갔어요. 이거는, 이거는 고기다, 입질이. 다시, 다시 기 나왔다. 들어간다. 왔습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한 마리 왔어요. 감시다. 이거는 감시다. 아따, 재밌다. 하밤 주고 많이 떠올랐다.
아르피 성훈이님이 와우.
한 사십, 사십은 될 것 같은데. 아,
잡방생 엘코제이님이 왔다.
왔다, 왔다. 좀 마시고. 여덟 시 사십 분. 왔다, 왔다, 왔다. 씨, 뜰채 낑기다.
잡방생 엘코제이님이 키키윽 재밌다 왔다.
아따, 재밌다. 근데, 사십 초반 되겠다. 사십 초반. 초반, 초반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뜰채 대고 바늘 빠졌다. 자, 사십 초반. 또 바로 이어가 볼게요. 가자, 가자.
작방생 엘구제이님이 오 큰일 날 뻔.
어, 바늘 빠졌어. 뜰채에 걸려있더라. 자, 간편하, 간단하게 채비 말씀드릴게요. 채비는 낚싯대는 저번에 쓰는 거하고 틀리게 뱅에 때 쓰는 데입니다. 릴은 하포 삼천번에 원줄은 삼 호 floating입니다. 찌는 기울지 일 점 오 반유동, 수중찌는 바리바스 영 호 수중찌에 소형구슬 달고 도래 하나 묶고, 쌍바늘 경단의 목줄은 이 점 오입니다. 이 점 오에 바늘은 감시 이 호 바늘, 미끼는 경단 두 개 달았어요. 그래, 딱 요쯤이다. 자, 또 가봅시다. 지금 물이 조금 희한합니다. 여기로 오는 척 하면서 안으로 들어가요. 이 홈통 쪽으로. 안으로 들어가니까 미끌림이 아까 몇 번 생기던데, 이번에는 딱 고기가 진짜 감시 입질하는 느낌, 감시 아니래도 고기가 건드는 딱 느낌으로 제가 살짝 들어갔다 튀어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면서 줄까지 쫙 들어갔어요. 지금 수심은 제가 새벽에 하산을 하고 네 시쯤에 준비 다 하고 찍어봤거든요. 오늘 간조가 세 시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그때 수심 찍어보니까 한 구 미터, 구 미터 정도 저 앞까지 나오던데, 좀 깊은 데는 십 미터 나오고, 거기서 수심 체크 봉돌 오십 센티미터 그거 떼고 바로 목줄 삼 점 오 미터 묶었습니다. 한 그 정도 됩니다. 지금 수심은. 제가 준 수심. 또 있으면 아마 물어줄 겁니다. 아, 저 한 마리 걸었다. 뱅이사 한 마리 걸었습니다. 거기 들어왔는가 없네. 그럼 밥 줘야지. 자, 어디 노리고 있는지 모르니까 저 밥 안 주고 내 <laughs> 포인트에 밥 줘야지. 거기 오는가 없는데. 감시네. 아따, 물이 좀 좋아졌네. 어, 들어간다. 찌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왔습니다. 왔다. 싸, 사이즈 좋다. 드랙 풀리면서 왔다. 와, 이 뭐고?
아, 따 이 사이즈 좀 된다. 조금 힘 좀 뺄게요. 제가 힘 빠지겠다, 이러다. 맞습니다. 어. 우와. 아씨. 아, 약속의 시간인데. 아씨. 목줄 이 점 오인데. 아, 돌겠다. 아, 터졌다. 아, 쓸렸다. 목줄 다시 묶을게요. 약속의 시간이 온 것 같아요. 아, 설마 이, 이, 아, 아니다. 말이 시가 된다. <laughs> 고기 들어왔다. 이런 생각하죠. 전자녀 안 되는 것 같네. 원래 고기 나온 타이밍에 전자녀가 한 번씩 나가요. 샘 나가지고. 낚시꾼이여, 미련을 갖지 마라. 미련을 갖지 마라. 어, 들어간다. 아, 저건 잡어 입질이다. 깔짝깔짝하네. 들어간다. 감시다. 에이, 감시가. 사이즈가 영 아닌데, 이거는. 꾹꾹 하는데. 잡어처럼 들고 가네. 감시다. 한 마리 했습니다, 또. 으이씨, 올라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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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서. 이야, 사자 간당간당 하겠다. 사십.
설계자 엠구오님이 오.
그치, 약속의 시간, 약속의 시간. 어씨, 뜰채. 아이고.
이 삼십오.
사십오는 넘는다. 아, 사십 간당간당 하겠다. 자, 일단, 자, 한 마리 했습니다, 또.
설계자 엠구오님이 오 호.
바로 달릴게요. 지금 고기가 분위기가 좋다, 지금. 약속의 시간이 와갖고.
전방생 엘구제이님이 또 사자.
아, 사자 갔나?
설계자 엠구오님이 축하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사십 되겠는데.
설계자 엠구오님이 오자로 갑시다.
아까 오자 하나 트집고 삼켰네.
아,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
나이트버
다섯 시 철수.
다섯 시, 다시 도장 찍어놨어요.
시간 잘하고 오세요.
약속의 시간 잘하고 오세요. 아, 선장이 네 시부터 약속의 시간이라니까. 아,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왔다, 왔습니다. 별로 안 크다, 별로 안 크다, 별로 안 크다.
출발 저, 저, 저한테 계시네.
별로 안 크다. 오, 아싸.
잡방생 엘코제이님이 왔다.
찌올온다, 찌올온다.
터져라, 터져라,
아, 선장이 터져라 이러고 있다. 아까 터졌는데.
저거 올라오면 안 되는데 터져야 되는데.
올라왔다, 올라왔다. 다 올라왔다. 다 올라왔다. <laughs>
제발 좀 터지라, 터지라.
잡방생 엘코제이님이 오 재밌다 물결표 왔다.
어, 왔다. 공기 묻다. 아이씨, 뜰채 안 닿는다. 일로 온나.
짜 되겠는데 이거.
어쩌면 안 된다. 어씨, 빠져. 자리가 높아가 물 다 빠져가지고. 하, 자, 한 마리 또 했습니다. 빵이 왜 이리 좋노? 자리 요 뜰채 빡신가 안다입니까? 자리가. 사장님 터져라 터져라 이러고 있다.
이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이번에도 찌 쭉 들어가고 살짝 기다렸어요. 바늘 아홉 시 잘 됐네. 자, 한 마리 또 추가했습니다.
잠수모드 엑스사제이님이 몇 마리 하셨어요?
지금 세 마리, 세 마리인데 한 마리 탱크 한 마리 터졌다.
물결표.
이게 사자다. 빵이 아따, 오자 안 된다. 사자 중반. 빵이 꼬리는 짧고 뭐, 씨, 뭐 운동하다 왔나. 이거 벌크업하고 온 것 같은데. 자, 또 바로 가볼게요. 아직 네 시도 아직 시작 안 했다. 네 시 안 돼가지고. 네 시 되면 작살 나겠는데. 네 시, 네 시부터 시작이라는데.
지금 이쪽에서 어 왔습니다. 우와, 쨘다 쨘다 쨘다. 올라서 올랐나? 올라서 아! 어 올라오다 터지노. 빠진 것 같아요. 일단 봐야 알겠는데 지금 바늘 다 달려 있거든요. 두 개 다 빠졌다. 하, 터지고, 터지고 빠지고 난리네. 올리고 터지고 빠지고. 보긴 있네. 응? 들고 갔다. 아, 이게 신하고 나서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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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천천히 합시다. 올라오소. 올라오소. 올라오소, 올라오소. 한 마리 또 합니다.
설계자 엠구오님이 이건
자, 올라오소. 올랐나?
잡방생 엘구제이님이 왔다 물결표 천천히.
천천히 올라오소. 올라오소.
설계자 엠구오님이 사십사.
사십삼이라고. <laughs> 올라오소.
잡방생 엘구제이님이 오자는 아닌 듯.
오, 짜이다, 짜이다. 이게 오, 짜이다. 짜이다. 다 고만고만하네. 이거 간조되면 뜰채가 긴 거, 긴 거 해야 되죠. 아이고. 자,
설계자 엠구오님이 두둑.
자, 아이고. 또 한 마리 걸어냈습니다. 또, 아이고. 자, 형님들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이것도 사십오는 안 될 것 같다. 자, 들어가 있어. 진실의 방으로.
설계자 엠구오님이 조심니다.
네, 좋습니다. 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죠. 커피. 커피 한 모금 먹고 가자. 아, 자, 또, 또 한번 이어서 가볼게요. 아직 네 시 안 됐다. 아직 약속 시간 네 시 안 됐다 지금. 이번에도 찌가 쏙 들어가고 줄을 살포시 쪽 빨았어요. 어씨. 아, 아까 그래 해도 고기 안 빠졌네.
미끼는 옥수수인가요?
아니요, 미끼 경단, 쪼이 경단입니다. 쪼이 경단.
이 많이 들어와서 조심입니다.
예, 아, 좋습니다. 진짜. 또 여왕님이 또 오늘 고기를 또 내어주시네요. 묵은 것도 있고 못 묵은 것도 있고 하지만 좋습니다. 양지암 못 가본 포인트도 엄청 많습니다. 제가 가보고 싶은 포인트도 몇 군데 있거든요. 제 머릿속에 리스트가 몇 군데 있어요. 양지암 또, 또 그 신바리에 또, 또 메카 아닙니까? 그 신바리에 고장이죠. 고장 난 게 아니고 고장. 마을 장타 포인트가 많아갖고.
이 미끼는 경단 쓰세요?
예, 경단, 자작 경단입니다. 조이 경단. 제가 만든 조이 경단. 쪼이 쪼이 경단입니다. 그 감시 들어오면, 예, 미끼 아무거나 막 다 건드려 주니까 믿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약속의 네 시, 네 시. 심하의 시간 네 시란 말이가, 시작의 시간이 네 시란 말이가, 그것이 궁금하다. 자, 버저. 자, 버저. 버저 한 마리 가자. 마지막. 자, 마지막 빡빡 긁어가지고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마지막 우주의 기운을 모아 빠샤!
이 그만 정리하세요.
에, 정리해야죠. 자, 오늘, 자, 오늘도 재밌게 낚시를 하고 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뜰채가 두 개나 되네. 뜰채, 뜰채 새끼 같다. 자, 자, 정리를 하자. 요 자리가, 돌비가 좀 비스듬하게 있거든요. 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고기. 자, 고기 다섯 마리입니다. 다섯 마리. 야가 빵이 좀 크다. 야, 아이씨. 알았다, 알았다.